법인 동아리입니다.
아이들이 눌려있다라는 생각을 가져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어른들과 같은 동등한 선상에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저희가 공유하게 됐고, 그것에 대한 대책으로 저희가 비영리 법안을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그 청소년 눈으로 보는 청소년 법이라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청소년 법에 대한 주인공이 청소년인데, 그런데 정작 청소년들이 그 법에 관여를 하지 않고 항상 뒤에서 받기만 하는 그런 모습 때문에 주인공인 이 아이들이 진짜로 청소년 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그 법에 잘못된 점이 있으면은 제안해보고 바꿔보는 그런 역할을 해보자라고 그런 취지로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거에 대한 것으로 저희가 이런 법률을 제안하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제 대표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하고.
안녕하세요. 남양주 동아중학교 2학년 김진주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청원한 법은 후견인 제도에 대한 법인데, 후견인 제도가 왜 청원이 되냐면은 저희가 가출 청소년이 쉼터를 가게 돼서 생계 유지를 하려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일자리를 구해야 되는데, 일자리를 구하려면은 학교장 추천서와 부모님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출 청소년이 부모님 동의서를 얻으려고 부모님에게 찾아가는 건 되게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낸 법이 후견인을 만들어서 그 후견인이 부모님 대신 동의서를 제출해 주시는 그런 역할을 또 하시고, 저희가 생계 유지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후견인 제도라는 법을 이번에 저희가 청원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출 청소년에게 후견인이 지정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가출한 청소년이 성폭행 또는 성매매 그런 아주 안 좋은 일을 당하지 않도록 후견인을 지정하자는 법안입니다. 아주 논쟁적인 법안입니다. 이후 국회에서 잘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입법청원은 제가 국회 들어와서 한 입법청원 중에 가장 행복한 입법청원인 것 같습니다. 청소년들 스스로 가출 청소년의 문제를 고민했다는 것. 지난 8월 저희가 만나서 한번 미팅을 했는데 사실 그때 속으로 저는 과연 이 학생들이 입법 청원까지 갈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면서 기다려왔습니다. 그런데 올해가 가기 전에 이렇게 훌륭한 법안을 스스로 만들어 온 데 대해서 정말 기특하게 생각하고 행복하게 생각합니다. 잘 보도해 주시고요. 이 자리에 이 학생들이 서기까지 지금 선생님 두 분, 저기 사진 찍고 계신 우리 선생님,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안 선생님의 노력도 컸을 것 같고요. 또 그 뒤에서 노력한 저희 방 보좌진들의 노력도 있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